목사님 안녕하세요. 아, 뭐 영화 배우십니다.
아유, 아유.
전번에 부산에서 얼핏 뵀는데 제가 그때 못 알아뵈가지고 연이연TV 아시죠?
아, 예, 예.
모르시죠? 연이연TV.
다른데, 무슨, 아, 그러시군요.
예? 연이연TV. 저
네, 네, 네.
부산에서 유일한 민주방송.
아, 그러시군요.
네. 고생 많이 합니다. 고생 많이. <laughs> 여러분, 오, 우리 양희삼 목사님입니다.
네.
자, 오늘 왜 여기까지 오셨는지 과감하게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안녕하세요. 아, 뭐, <laughs> 아니, 나라가, 이 지경인데, 보수와 진보가 무슨 의미가 있어요?
네. 네. 웬 말이냐.
네. 어떻게든 힘을 합쳐서 하루라도 빨리 끌어내리는 게,
네. 자, 우리가 몇 월 달까지 기다리면 되겠습니까? 우리는 준비 다 돼 있습니다.
그거는,
네, 네. 좀 들고, 들치면서.
그거는, 알았어, 알았어.
네.
그거는,
네. <laughs> 좋습니다.
저기, 점쟁이한테나 물어봐야 되고, 천공 같은 사람한테 물어봐야지.
네. 아, 그 사람 이제 갔습니다.
맞습니까?
그 남자는 갔습니다, 이제. <laughs> 자, 촉을 발휘해 주십시오.
아, 뭐, 저는, 일단은 된다. 네, 오래 가지는 못한다.
아, 네.
네, 그리고 오래 가면 안 된다.
네, 안 된다.
네, 나라 망한다.
아, 우리가 살 수가 없다. 숨을 쉴 수가 없다.
네, 큰일 납니다.
네.
그리고 진짜 전쟁 일으킬 수도 있어요, 저 인간은.
아, 그래도 남의 인간이에요.
아니, 미국에다가 옛날에 저 못된 정권은 총 쏴달라고 했지만 이번엔 미국에다가 국지전이라도 일으키게 해달라고 그렇게 했대잖아요.
네, 네. 거기다가 핵 어쩌고 저쩌고 이러면서, 그죠?
네, 맨날 헥헥거리고 말이야.
이렇게 그렇게 윤핵관 아닙니까?
그리고
<laughs>
저희가 지금 추적을 하고 있는데, 해방 때 남아있던 잔존 일본인에 대해서 저희가 좀 연구를 추적을 하고 있어요.
네.
근데 윤석열의 할머니가 일본 사람입니다.
아하. 아, 요 새로운 팩트인데요.
예.
네.
윤석열 할머니가 일본 사람이고, 이놈은 제가 볼 때는 잔존 일본 세력의 한 명이 아닐까. 저는 심지어 그런 생각도 하고 있어요.
어허, 어허, 네.
그래야 맞아요. 그래야 다 답이 떨어져.
아, 그래, 그림이 나와.
예.
맞아요.
그래야 답이 떨어져. 이해가 안 되잖아요.
네, 안 그러면 욱일기에 뭐 격리하고 있다고 하는데.
예, 예.
네?
있을 수 있는 일입니까?
네, 네.
이게 말도 안 되는 일인데,
아니, 그리고 징병, 이 금액도 우리나라가 대신 지급해준다. 이게 제3자 뇌물 아닌가요? <laughs>
그거 진짜 어디 미친, 아유, 진짜 이거는 욕을 안 할래 안 할 수가 없는, 말도 안 되는, 예, 말도 안 되는 짓이고, 그래서 하루라도 빨리, 이게 진짜 윤석열 가만뒀다가는 언제 전쟁이 일어나도 뭐 이상하지 않은 이런 상황이 돼버려서 빨리, 예, 예.
네. 네. 시원하게 일갈해 주세요. <laughs> 네. 네, 네. 사실 전쟁 일어나도 우리가 모를 정도로 또, 그죠?
빨리 끌어내려야, 그래야 우리가 살 수 있다.
지금 거의 다 팔아먹고 있지 않나요?
그래서 심지어 이런 의심도 해요. 전쟁이 일어나기 전에 하는 짓이 뭐냐면 나라의 중요한 그 기관 시설 이런 걸 다 팔아먹는 거예요.
그죠?
그래서 지금도 민영화한다는 게 민영화가 결국 사유화지 무슨 민영화입니까?
그런 짓을 하고 있는 게 상당히 의심스럽습니다.
네, 이러다가 진짜.
그러니까 다 털어먹고 팔아먹으면 이제 뭐 북한이 뭐 도발했다 이러면서 일본하고 북한하고 전쟁을 하게 되면, 그렇게 되면 미국의 승인하에 그렇게 되면 우리는 어쩔 수 없이 그 안에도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.
네, 네. 네, 그렇죠.
지금의 구도에서는 미국, 일본 밑에 우리나라가 돼 있는 구도라니까요. 그게 문재인 대통령 때 그거 안 하려고 그렇게 애를 써서 한미 군사협정을 그렇게 안 했는데.
말이 됩니까? 네. 아, 그리고 전범 국가잖아요. 일본은 자기들을 자위대는 다른 나라 침공할 수가 없는데 지금은 자위대를 없애면서 일본 해군 이딴 식으로 말을 만들잖아요. 아무래도 이 윤석열이가 다 이렇게 한 것 같습니다. 다 넘겨주게 생겼어요, 나라를.
네. 부산에서 우리 애쓰고 계시는데 응원합니다.
네. 네.
부산도 척박한 곳 중에 한 곳이지만,
고생합니다.
네, 힘내주시고 분명히 좋은 날 올 거라고 생각합니다.
<laughs> 네. 감사합니다. 네. 네.
확신합니다.
저도 힘을 좀 보태고, 우리 목사님 힘 좀 많이 보태주십시오.
네.
아니, 원래 내년 총선 나오세요.
<laughs>
아, 수도권 수박 지역에 골라 잡으세요. 우리가 밀어드릴 테니까.
목사라서.
네? 아무 상관없이 우리 김용민도, 김엄마도 목사님이시잖아요.
네. 뭐 정치는 제 몫은 아닌 것 같아서.
자, 아닙니다, 아닙니다. 우리가 바람을 좀 일으켜 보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네, 네. 어우, 너무 잘생기셨습니다. 너무 잘생기셨어요.